자궁외 임신은 자궁이 아닌 곳에 착상이 되는 것을 말하는데요. 자연임신에서는 수정이 난관에서 일어납니다. 자궁까지 오는 길목에서 배아가 자궁까지 도달을 못하게 되면 난소 주변이라든지 난관, 또 자궁 난관 연결 부위 이런 부분에 착상이 되면서 자궁외 임신이 되는데요. 시험관 시술인 경우에도 자궁 임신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시험관 시술은 자궁 이 부분에 배아를 놓아주는 거기 때문에 자연임신처럼 난관을 거치지 않죠. 그런데도 배아가 자궁에서 착상이 안 되고 난관 쪽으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서 착상이 되기도 해요. 오늘 문의 주신 분들도 그런 경우에 해당하셨습니다. 시험관 시술 신선 배아로 이식을 하셨는데 피검 수치가 급격하게 올라갔대요. 그런데 아기집이 보이지가 않아서 이 자궁 임신으로 진단을 받으셨고 임신 수치가 내려가는 속도가 너무 더디셔서 이 mtx를 총 여섯 번 시술을 받으셨다고 합니다. 다음 임신 때에 또 자궁 임신이 될까봐 걱정이 굉장히 많이 된다고 하셨어요. 시험관 이식할 때에는 내막 근처에 수정란 이식되기 때문에 사실은 착상되기 쉬운 위치에 이식을 하게 합니다. 그런데 잘 쌓여진 이 자궁 내막을 피해서 자궁에 임신했다는 것은 어, 나의 자궁 내막 환경을 훨씬 더 좀 좋게 만들어줘야 되겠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자궁 내막은 혈관층으로 되어 있고 또 일정한 두께로 두꺼워지면서 자궁 내막 표면으로 착상 유도 물질이 잘 분비가 되면 착상력이 좋은 자궁 내막이 형성됩니다. 자궁 내막이 잘 갖추어졌을 때 이식을 하게 되면 수정란이 다가와서 이 자궁 내막 표면에 착하고 이 착상을 하게 되죠. 그런데 이 배아를 이렇게 이식에 유리한 자궁 내막 근처에 떨어뜨려 줬는데도 여기에 착상이 안 되고 다른 부위에 자궁이 임신되었다면 원래 착상되어야 하는 부위가 착상력이 조금은 떨어지지 않겠건, 떨어지겠거니라고 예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궁 내막의 착상력을 높일 수 있도록 하는 준비가 필요하겠죠. 또 하나는 나팔관이라든지 혹은 자궁 외부에 찐득찐득한 어혈 또는 노폐물이 가득 차서 염증성이 있는 환경이 되면 수정란이 거기 가서 잘 들러붙게 됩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자궁이 임신되는 확률이 좀 더 높아지기 때문에 자궁 외부라든지 내부 그리고 나팔관 이런 부분들 착상하고 관련되어 있는 부위들을 좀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이 착상 환경을 만들어주는, 개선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착상 환경을 잘 준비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는 이식을 했을 때 이 착상해야 되는 그 위치의 자궁 내막의 질적인 부분을 가장 최상으로 끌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되겠죠. 두 번째로는 자궁 내부, 외부 그리고 자궁 임신 잘 일어날 수 있는 나팔관 주변부에 대해서 염증 환경 생기지 않도록 어혈을 제거해줘서 깨끗한 착상 환경 만들 수 있도록 치료가 되어야 됩니다. 자궁 임신의 경우 mtx 착수에 따라서 다음 임신 준비 기간이 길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기간 동안 충분히 회복과 또 자궁 착상 환경을 개선하는 한방치료 등을 병행하도록 권해드립니다.